자율신경의 문제로 진료를 보다 보면 설사 때문에 고민을 하고 설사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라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설사가 일시적으로 내가 음식을 잘못 먹었거나 알러지가 있거나 장염이 걸리거나 이래서 발생할 수도 있지만, 이런 설사가 뭐 이, 삼 일이 아니라 일주일, 이주일 또는 한두 달, 일, 이 년 정도 지속이 되게 되면 몸은 지속적인 탈수 상태와 영양 부족 상태, 피로감 이런 것들에 의해서 몸이 번아웃 상태가 되기 때문에 또 교감신경이 항진이 되는 그런 상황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즉 자율신경의 밸런스가 깨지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 일, 이 주 이상 설사가 지속하게 되면 내과를 방문해서 내시경도 해보고 초음파도 해보고 혈액검사도 해보고, 그래서 거기에 맞는 위장약이라든지 지사제라든지 뭐 항생제까지 복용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약을 먹고 수액을 맞고 주사를 맞고 해도 설사가 멈추지 않는다고 하는 분들도 생각보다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율신경계가 유발할 수 있는 다양한 증상 중에 순환기, 소화기, 근골격계, 면역, 피부 문제 등 이 다양한 증상이 있지만, 소화기 증상 중에 변비와 설사가 있는데, 이 멈추지 않는 설사, 뭘 해도 잘 낫지 않는 설사, 이런 설사의 치료에도 자율신경을 활용한 자율신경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설사가 주로는 부교감신경의 문제로 많이 생깁니다. 즉 부교감신경은 분비랑 관련이 있습니다. 호르몬을 분비를 하거나 소화효소를 분비를 하거나 이런 과다한 분비와 관련해서 나는 설사는 이 목에 있는 부교감신경을 치료를 통해서 좀 개선이 될 수 있고요. 때로는 이 교감신경의 문제 때문에도 주로 변비가 문제가 되지만 설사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설사는 자율신경의 교감신경도 부교감신경도 둘 다 영향을 주는데, 이 제어가 되지 않는 설사가 있는 경우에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을 함께 치료를 해주면 설사가 개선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외래에서 보면 일, 이 주 또는 한두 달, 심지어는 일, 이 년 정도 설사가 지속되는 분들도 한 삼 회 정도 주사 치료를 하면 어, 생각보다 설사가 많이 좋아졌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설사를 유발하는 것은 장 내의 환경도 가장 큰 원인이겠지만 이 장 밖에서도 설사를 유발하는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이제 교감과 부교감 신경인데, 장벽에 있는 부교감 신경은 장의 소화 효소라든지 뭐 여러 가지 분비물들을 많이 생성하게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교감신경의 기능에 문제가 생겨서 설사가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이 교감신경의 문제 때문에도 설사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적절한 소화효소의 분비와 장 운동이 잘 이루어지려면 이 교감, 부교감 신경이 잘 밸런스가 맞게 작동이 돼야 되는데, 이 밸런스가 깨어지면, 즉 부교감 신경의 문제에 의해서도 그리고 교감 신경의 문제에 의해서도 멈추지 않는 설사, 일시적인 설사가 아닌 일주, 이주, 한두 달 이상 지속되는 설사가 발생할 수 있고, 이런 설사를 치료하는 방법 중에 오상에서 치료하는 자율신경 치료에 대해서 언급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한번 보시면 저희가 뭐 스내피 후에 자율신경 치료를 하고 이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그런 저희가 하는 자율신경 치료가 대안이 없는, 답이 없는 설사의 하나의 대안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설사 때문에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은 한번 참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